농업인 수당이 의회에서 부결됐다고 그래가서 뭐 농사꾼만 좋아지는 농업인 수당이 아니고 또 농업이 지속 가능해야 되는데 그 가능성 싹을 자꾸 자르는 느낌이 들어서 농업이 살아야 여주 경제도 살고 대한민국 일자리도 늘어나는데 농업인이 살려면 작은 돈이지만 의원들이 그거를 부결시켜서 항의차 방문하게 됐습니다.
칠십칠 세 친환경 농사 좀 많이 하고 논농사도 많이 하고 한, 한 만 평 돼요.
예, 농민수당은 <clears throat> 예, 농민수당은 우리 농민들의 생존을 위한 그 수당입니다. 지금 여주 지역은 인구 소멸 위기 지역입니다. 앞으로는 면 단위나 마을 단위에 농민들이 생존하기 어려운 조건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의 농촌의 농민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농민수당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이 농민수당은 농민들만을 위한 수당이 아닙니다. 이 농민수당이 농민들의 안전장치가 됨으로써 우리 넘쳐나는 자영업, 상인들도 많은 부분 농촌으로 어, 피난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농민수당은 지역화폐로 지급되기 때문에 지역의 상인들에게 바로 직접적인 혜택이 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지역 경제의 선순환을 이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농민수당이 농민만을 위한 수당이 아니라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고 우리 지역이 함께 사는 저는 상생수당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농민수당은 반드시 조례가 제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의원님들께서도 사실은 어, 이 정치적인 이런 이념을 떠나서 어, 여주 농민, 여주에서 이 사업이 실행되면은 이 여파는 결국은 전국적인 농민 수당 사업으로 갈 것으로 생각합니다. 아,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주에서 어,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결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농민수당 가로막는 시의원들 규탄한다. 여주농민 앞장서서 농민수당 받아내자.
받아내자!